샬롬, 사랑하는 가포가족 여러분, 하루도 평안하셨는지요? 오늘도 많이 무더웠습니다. 올해는 장마가 매우 짧게 지나갔습니다. 비교적 비 피해는 거의 없이 지나간 것 같지만 적은 비에 가물어 곡식들이 결실을 맺는 데에 어려움이 있지는 않을까 염려가 되기도 합니다. 모든 것이 때에 맞게 채워져야 합니다. 비가 필요할 때 충분한 비가 와야 하고 해가 필요할 때 빛이 비춰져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새벽마다 영혼의 만나가 필요하고 말씀과 은혜로 채워져야 건강한 신앙생활을 영위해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은 위로와 격려, 사랑이 필요합니다. 서로 함께 의지하며 기도해주는 신앙 공동체가 될 때 그 필요를 채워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 육신도 마찬가지입니다. 필요한 영양소와 비타민이 채워질 때 건강을 유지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은혜가 무엇일까 생각해 봅니다. 이 세상에서 채울 수 없고 얻을 수 없는 것을 채워주시는 게 바로 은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처와 아픔, 상황과 처지를 잘 아십니다. 남모를 눈물도 아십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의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늘의 귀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것이죠. 사랑과 은혜, 격려와 소망을 덧입혀 주심으로 우리 모든 부족한 인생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임을 오늘 이 시간도 다시 기억해 봅니다. 우리 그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고 ON마음 매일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삶에는 늘 부족한 게 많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삶을 채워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우리 모두가 그 은혜를 누리고 살아갑니다. 오늘도 주님 바라보는 마음으로 나아가오니 우리를 받아 주시옵소서. 말씀의 귀한 깨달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감사와 회개의 기도를 드리도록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18편 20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말씀 묵상하기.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자녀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로움은 도덕적으로 착하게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쫓아 사는 삶을 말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정직하고 신실하게 살았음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신의 삶을 보시고 합당한 보상을 해주셨다고 고백합니다. 즉 다윗이 한치의 흠도 없이 완전하게 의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의롭게 살려고 애쓰는 그의 태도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다는 뜻입니다. 인간은 스스로의 노력으로 절대 의로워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뜻 안에 있기 위해 늘 결단하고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시고 모든 악한 공격으로부터 방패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말씀 적용하기. 하나님은 은혜 받을 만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려는 마음은 뒤로 한 채 그저 축복받기만을 바라곤 합니다.
오늘 다윗의 한결같은 마음을 보시고 보상을 해주셨다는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완벽하지 않더라도 그분을 향한 진실한 마음의 태도와 행동에 주목하시고 그것을 의롭게 보시며 칭찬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다 함께 찬양 중의 말씀을 더 읽고 깊이 묵상하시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참 자유를 얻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
근심하나 기뻐하며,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
모든 것
가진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마지막으로 모든 것 가진, 모든 것 가진 자로다. 우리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우리를 새로운 이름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의롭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함 투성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옷 입혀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 소망 안에 살게 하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것이 은혜이고 그 은혜를 힘입어 우리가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은혜 아래 머무르게 하시고 말씀에 붙잡혀 하나님 주시는 그 진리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표대 삼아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밤 쉼과 안식 새 힘으로 공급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깊은 단잠을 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 안에 새로워지는 놀라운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음의 내용으로 함께 나눔의 시간을 자유롭게 가지시고 ON마음 매일묵상 시간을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 내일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